안녕하십니까, 헬퍼입니다. 네, 이번 스케줄 월드 베스트, 아, 월드 베스트 그 두 장 되겠고요. 요거 이제 그 패키지 그 구성품, 아, 안내 뭐 오류 보상, 아, 그거예요. 그거고, 음, 잡카드를 쭉 까볼까요? 음, 카드 자리가 맞나 보고, 선수 자리가 이 정도면 되나? 음. 뭐 일단 늘려봐, 늘려봐. 아, 모르겠어. 어. 일단 늘려봐. 음, 갑시다. 팀 한 구경 좀 할까요? 팀 구경. 음. 삼십칠억 육천. 바르셀로나. 잠깐만. 밑에 이탈리아도 있고. 음. 개부자네. 존나 부잔데? 음. 개쪼네. 어. 더블 스쿼드인 것 같아요. 음. 갑시다. 일단 뭐 잡카드 아무 생각 없이 한번 쭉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채널부터 좀 고칠게요. 아, 또 빈자리 없네, 여기는. 어. 하루에 한 번은 이래. 어. 아, 왜 이러냐, 이거. 어. 또 시작이네. 어. 어, 됐다. 들어왔다. 갑시다. 잡카드 쭉 다 까볼게요. 음. 쭉쭉. 마음 비우고 보겠습니다. 근데 형님, 이거 뭐 월배 도장 뭐 못 먹어도 <laughs> 예, 팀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아, 그죠? 음. 이거 뭐 못 먹어도, 그죠? 음. 팀이 뭐 워낙 좋아서 뭐 몇십억짜리 팀이 있는데, 음. 이 칸은 쓰지 마요. 쓸 거면 일 칸 쓰세요 그냥. 예. 이탈리아 선수 보충해야 된다고? 에이, 뭐 바르셀로나 팀 해도 되겠구만 뭐. 음. 램반장 예상하신다고? 제 느낌으로는 지금 월배 딱 까가지고 일단 첫 번째 장이 알론소고요. 두 번째가 두 번째가 다비드 루이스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네. 음. 알론소의 다비드 루이스, 음. 예상합니다. 응, 개꿈이고요. 그래요. 음. 비디치 개삘이라고. 그냥 삘, 개삘은 뭐야. 아. 오케이. 무조건 알베스라고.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지금 풀백이 나올 것 같진 않아. 약간 그 중앙 쪽. 아. 중앙 쪽으로 나올 것 같아 왠지. 음. 약간 그 중미 느낌 나는 애들. 음. 그런 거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느낌이 그래. 월배 선수 중에 뭔가 애매한 가격 형성 중인 선수, 애매한 거, 마르셀루 이런 거 사천 뭐 백 몇 몇십만, 아. 좀 애매하죠. 잘 먹은 것도 아니고 못 먹은 것도 아니고, 아. 그런 애들. 음. 갑시다. 뭐 자카도 쭉 다 깠고요. 월배 두 장입니다. 어, 월배 두 장이 월드 베스트 두 장이고요. 네네. 음. 어떻게? 아, 아까 제가 이제 공이 전설, 이천이 전설 두 장을 두 장 한꺼번에 눌렀다가 김병지 두 장 나왔거든요. 음, 그래도 한 방에 가신다고. 마지막으로 고민할 시간 드릴게요. <laughs> 마지막으로 고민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네. 음. 고고. 그래요. 나 책임 못 집니다. 나 말했어. 아까 김병지 두 장 떴다고. 음. 갑니다. <clears throat> 셋, 둘, 하나에 <clears throat> 들어 가고요. 노란색 하나 좋고요. 보라색 하나 좋네요. 노란색 하나에 보라색 하나입니다. 일단 모바일 터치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백 개 바로 찍어봅시다. 음, 노란색에 보라색 좋습니다. 아, 미안. 아, 우리 메인생님 자꾸 추천해주네 요새. 음. 백 개까지 안, 안 됩니까, 형님들? 한 팔십 명 있으신데, 음. 형님, 팔십 명의 추천이 이제 방금 막 팔십 개 넘었어요. 예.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어쨌든 지금 제 예상이 맞아 들어갑니다. 알론소의 다비드 루이스. 아, 노란색에 보라색 맞아 들어가거든요. 결과 한번 보죠. 일단 오버롤을 봐야 되니까 추천 백 개 채우고 빨리 봅시다, 형님들. 예. 형님들, 이렇게 있으면 형님들 손해예요. 왠지 빨리빨리 눌러가지고 그냥 추천 한번, 뭐 돈 드는 거 아니고 힘드는 거 아니고 그냥 한번 한번 눌러가지고, 예, 빨리빨리 채우고 결과를 봐야죠. 네네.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뭐 돈을 달랍니까? 이 자동 결제 그런 거 아닙니다. 속고만 사셨나요? 예. 뭐 추천 누른다고 한 달에 오천 원씩 헬퍼한테 입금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냥 한번 눌러주시면 되는 거야. 그냥 비지 한번 도와준다 치고, 예, 예. 손가락 그냥 잠깐 움직여가지고 클릭 터치 한번 형님 부탁드릴게요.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딱, 딱 하고 공개하게. 형님, 나도 궁금하다. 아, 저도 궁금해요. 한 개 딱 눌러주고 보자. 에헤이. 그래, 그래. 보자니까. 음. 자, 보자, 보자. 이제 스텝 봅시다. 나도 안 봤어요. 아, 저도 안 봤습니다. 갑시다. 음. 자, 일단 밑에 게 보라색이었고 위에 게 노란색이었습니다. 에? 자, 자, 오버롤 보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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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고, 몇이고, 몇이고. 팔십사의 보라색? 팔, 팔십사의 보라색? 팔십사의 보라색이 뭐 있습니까? 팔, 다비드 루이스 팔십이야. 팔십사의 보라색.
마이콘 깔끔하네. 셋, 둘, 하나에 가고요. 아, 좋네요. 샤비의 마이콘. 아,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아, 총합 약 일억 구천 정도 드셨네요. 샤비의 마이콘 축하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죠. 살아있네. 어, 마이콘 근데 더럽게 비싸네요. 네. 약 한 일억 구천 정도 드셨습니다. 음. 흠, 양호. 아이디 주인분. 아이디 주인분. 이게 양호하면요. 예. 이게 양호하면, 아까 지금 김병지 두 장 드신 분한테 총 맞아요. 칼 맞아요. 예. 아시겠죠? 음. 이게 지금 양호하면요. 아까 김병지 두 장한테 칼 맞습니다. 예, 예. 아. 아시겠죠? 네. 뭐, 예. 이 정도면 되게 잘 먹은 거죠. 음. 오케이. 음. 마일리지 안 바꿔달라고. 마일리지 뭐 있는데. 음. 마일리지 잠깐만. 돈 엄청 많이 채워놨네요. 어. 이거, 요거, 요거? 요건가? 음. 럭키 상자. 오케이, 오케이. 요거. 음. 자, 월배 한 번 더 가나요? <laughs> 하나 더 가나? 자, 오십만 원 일단. 백만 원. M, 엠피가 안 나오네, 엠피. 음. 엠피 한 개, 천 엠피. 오십만 원. 또 천 엠피. 마지막! 마무리하죠. 예, 예. 어쨌든 마이콘 한 장 축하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헬퍼입니다. 네, 이번 스케줄 월드 베스트. 월드 베스트 그 두 장 되겠고요. 요거 이제 그 패키지 그 구성품, 아, 안내 뭐 오류 보상, 아, 그거예요. 그거고, 음, 잡카드를 쭉 까볼까요? 음, 카드 자리가 맞나 보고, 선수 자리가 이 정도면 되나? 음. 뭐 일단 늘려봐, 늘려봐. 아, 모르겠어. 어. 일단 늘려봐. 음, 갑시다. 팀 한 구경 좀 할까요? 팀 구경. 음. 삼십칠억 육천. 바르셀로나. 잠깐만. 밑에 이탈리아도 있고. 음. 개부자네. 존나 부잔데? 음. 개쪼네. 어. 더블 스쿼드인 것 같아요. 음. 갑시다. 일단 뭐 잡카드 아무 생각 없이 한번 쭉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채널부터 좀 고칠게요. 아, 또 빈자리 없네, 여기는. 어. 하루에 한 번이래. 어.
아, 왜 이러냐 이거. 어. 또 시작이네. 어, 어 됐다. 들어왔다. 갑시다. 잡카드 쭉 다 꺼볼게요. 음. 쭉쭉. 마음 비우고 보겠습니다. 근데 형님, 이거 뭐 월배 두 장 뭐 못 먹어도 <laughs> 예, 팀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아, 그죠? 음. 이거 뭐 못 먹어도 그죠? 음. 팀이 뭐 워낙 좋아서 뭐 몇십억짜리 팀이 있는데, 음. 이 칸은 쓰지 마요. 쓸 거면 일 칸 쓰세요 그냥. 예. 이탈리아 선수 보충해야 된다고? 에이, 뭐 바르셀로나 팀 해도 되겠구만 뭐. 음. 램반장 예상하신다고? 제 느낌으로는 지금 월배 딱 까가지고 일단 첫 번째 장이 알론소고요. 두 번째가 두 번째, 아, 행인들 손해예요. 왠지 빨리빨리 눌러가지고 그냥 추천 한번 뭐 돈 드는 거 아니고 힘드는 거 아니고 그냥 한번 한번 눌러가지고 예 빨리빨리 채우고 결과를 봐야죠. 네네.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뭐 돈을 달랍니까? 이 자동 결제 그런 거 아닙니다. 속고만 사셨나요? 예. 뭐 추천 누른다고 한 달에 오천 원씩 헬퍼한테 입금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냥 한번 눌러주시면 되는 거야. 그냥 비지 한번 도와준다 치고 예예. 손가락 그냥 잠깐 움직여가지고 클릭 터치 한번 형님 부탁드릴게요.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딱, 딱 하고 공개하게. 형님 나도 궁금하다. 아, 저도 궁금해요. 한 개 딱 눌러주고 보자. 에헤이. 그래 그래 보자니까. 음. 자, 보자 보자. 이제 스텝 봅시다. 나도 안 봤어요. 아, 저도 안 봤습니다. 갑시다. 음. 자, 일단 밑에 게 보라색이었고 위에 게 노란색이었습니다. 에? 자, 자, 오버롤 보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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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고 몇이고 몇이고. 팔십사의 보라색? 팔, 팔십사의 보라색? 팔십사의 보라색이 뭐 있습니까? 팔, 다비드리스 팔십이야. 팔십사의 보라색. 마이콘 깔끔하네. 셋, 둘, 마지막으로 고민할 시간 드릴게요. <laughs> 마지막으로 고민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네. 음. 고고. 그래요. 나 책임 못 집니다. 나 말했어. 아까 김명지 두 장 땄다고. 음. 갑니다. <clears throat> 셋, 둘, 하나에 <clears throat> 들어가고요. 노란색 하나 좋고요. 보라색 하나 좋네요. 노란색 하나에 보라색 하나입니다. 일단 모바일 터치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백 개 바로 찍어봅시다. 음, 노란색에 보라색 좋습니다. 아, 미안. 아, 우리 메인생님 자꾸 추천해주네 요새. 음. 백 개까지 안, 안 됩니까, 형님들? 한 팔십 명 있으신데, 음. 형님, 팔십 명의 추천이 이제 방금 막 팔십 개 넘었어요. 예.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어쨌든 지금 제 예상이 맞아 들어갑니다. 알론소의 다비드 루이스. 아, 노란색에 보라색 맞아 들어가거든요. 결과 한번 보죠. 일단 오버롤을 봐야 되니까 추천 백 개 채우고 빨리 봅시다, 형님들. 예. 형님들, 이렇게 있으면 제가 다비드 루이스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네. 음. 알론소의 다비드 루이스. 음. 예상합니다. 응, 개꿈이고요. 그래요. 음. 비디치 개삘이라고. 그냥 삘, 개삘은 뭐야. 아. 오케이. 무조건 알베스라고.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지금 풀백이 나올 것 같진 않아. 약간 그 중앙 쪽. 아. 중앙 쪽으로 나올 것 같아, 왠지. 음. 약간 그 중미 느낌 나는 애들. 음. 그런 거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냥 느낌이 그래. 월배 선수 중에 뭔가 애매한 가격 형성 중인 선수. 애매한 거, 마르셀루 이런 거. 사천 뭐 백 몇 몇십만. 아. 좀 애매하죠. 잘 먹은 것도 아니고 못 먹은 것도 아니고. 아. 그런 애들. 음. 갑시다. 뭐 자카도 쭉 다 깠고요. 월배 두 장입니다. 어, 월배 두 장이 월드 베스트 두 장이고요. 네네. 음. 어떻게? 아. 아까 제가 이제 공이 전설, 이천이 전설 두 장을 두 장 한꺼번에 눌렀다가 김병지 두 장 나왔거든요. 음. 그래도 한 방에 가신다고.